피카츄 안녕을 위하여. 안녕 다시는 볼 수가 없었을 것 같아. 헤어짐을 헤어지는 친구들은 너무 아쉬워해서 너무 아쉬워하지만 나도 아쉬우니까. 하지만 우리가 있잖아. 학교 졸업할 때 다시 못 만나는 우리 친구들. 내 가슴이 너무나 아파. 눈물이 나올 것 같다. 헤어져서 다시 친구들을 못 만나네. 아쉬운 마음으로 집에 털털 가네. 방학은 좋지만 너무나 슬프네. 힘을 내. 그러면 너도 할 수 있어. 다시는 볼 수 없게 되는 선생님들과 친구들. 이제는 안 만날 수 없게 되니까 바이바이 만나자고. 힘을 내봐. 그러면 나처럼 용기가 많이 생겼을 거야. 하나부터 100까지 10부터 100까지 열심히 뛰는 거야. 다 같이 오케이. 좋았어. 다 같이 새로운 친구들 만나자고. Oh yeah. Oh yeah. 반갑게 인사해. 새로운 친구들 마이야. 나를 존경하지 마. 그러면 용기가 있어. 빨간 점이 보이냐요? 그 색점은 바로 안녕인 뜻이야. 등. 박수. 자, 이제 한 명 남았네요. 다음 유지. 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전 루이지입니다. 네, 이번에는 저희 마양갱으로 보시겠습니다. 마양갱? 설마 마가 마요의 뜻이? 네, 맞습니다. 자, 준비 시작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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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야, 아야, 아야. 더 나는 기에 하나가 있었어. 그걸 주워 먹었더니 개꾸다 기절했네. 그런 아빠의 배가 터졌어. 그래서 여기에 응가를 했어. 나는 방귀를 뀌는 여자를 찾고 인사를 했어. 그런데 내가 죽었어. 나는 방귀를 뀌는 남자를 보서 그 사람을 보면 너무나 부끄러워서 나는 내가 너무 너무 좋아서 그래서 내가 잠들 것 같아. 나는 방귀를 뀌는 사람들을 좋아하니까 내 몸 변태야. 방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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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는 나는 루이지. 방귀. 내가 먹고 싶었다면 따뜻한 루평갱 유평갱이야. 나는 유평양갱을 먹으면 얼마나 방귀를 뀌었을까. 뿡. 나는 얼마나 방귀를 꼈으면 피카츄를 기절할 수 있었을까. 뿡. 나는 여기에서 방귀 꼈다가 잠깐이라도 응가가 마려워서 여기에서 하다가 설사가 마려서 여기에 했어.
박수! 와, 와, 이거 병만 아닌가? 박수를 왜 친구야? 그래. 아! 미안해요. 박수. 자, 이제 마이쭈씨 나오세요. 마이쭈씨 나와주세요. 어? 마이쭈 안 나옵니까? 마이쭈! 마이쭈! 아, 마이쭈씨는 아까 전에 장례식 간다고 늦었네요. 자, 이번에는 누굴 갈까요? 황금팽이 나와주세요. 와, 안녕하시오. 나는 마슈 보여주겠시오. 네, 마슈. 백마슈 보여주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 여기 저기 날 보자고 피카츄를 죽이자고 아니면 루이지 똥침하자고 똥침하자고. 내가 뭐할 거에 있어서 네, 모르는 게 하나 있어서 그건 바로 너를 자존심이야. 드드드드드드드드 무소이 무소이 예예예예. 빙같다모 아프리카 파프리카 내 이름은 말해줄 거야. 나는 이름이 없다. 그러면 루이지 엉덩이 착착 두드려. 그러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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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자. 아까 전에 사람이 한 명 나타났어. 나의 이름으로 정의로 용서할 것 같으면 앞으로도 잘 할 수 있을까? 그러면 루이지 엉덩이를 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? 못생긴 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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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착 착착착 착착 착착착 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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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생긴 고양이 죽이자. 야! Hey hey 내 이름은 것 같으면 hey hey 루이지라고 해. 그래 착착 hey hey 내 이름을 말할 것 같으면 착착 내 이름은 똑단해. 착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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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 하지마. 야야, 내 이름은 뭘 것 같으냐? 내 이름은 팽이 변태라는 뜻이 아니야. 내 이름으로 변으로 시작해. 어? 그러면 너도 알겠지. 그건 바로 변태 팽이요. 짜! 어? 가사 바꿨어요? 네, 바꿨어요. 작곡, 작사 제가 했습니다.
변태 마술. 변태 마술. 아까 전에 그거 무슨 형 방법이라고 한 소리 들었나요? 어? 그건 제가 하는 소리입니다. 어? 엄청 빨라네요. 그쵸? 아, 야, 나한테 왜 물었네. 아우, 죄송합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참가자를 소개하겠습니다. 자, 참가자는 바로 뭐야? 어몽어씨 등장하겠습니다. 안녕하시요. 저는 팝이 어몽어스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내 이름으로 말해줄 것 같으면 잠시만, 소개는 나중에 하고. 자, 이제 노래는 어떤 걸까요? 수박공, 수박공, 수박공 저기 있는 거 아니요? 여기, 여기, 여기. 어? 아, 저 사람? 그렇네요. 저는 질주 해보겠습니다. 질주? 질주는 기대된 것 같은데요. 기대하시고. 아이고, 들어가, 아! 다 잊자고, 예예예. 다 잊자고, 예예예예. 예예. 당신이 말해 내가 먼저 말할 것 같으면 팽이 다 있는 바인 팽이야. 내 얼마를 말할 것 같으면 분기로 껴서 한 바퀴 세게 다 보여주자. 내 이름으로 말할 것 같으면 내 이름은 바로 내 이름으로 말하자 것 같으면 내 이름은 지주비가주. 빠르게 열 바퀴 돌리자고. 오케이, 내 말 듣겠어. 내 이름도 마찬가지야. 이름이야 똑같아. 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 꼰대야, 너 꼰대니. 그럴 것 같으면 욕하지 마. 내 이름으로 말하자 것 같으면 질주 타이기 어몽어스 미안해. 아, 허팝님 정말로 부럽네요. 허팝 다음에 팝이시야. 칙, 아, 이쪽에 놀지 마. 추, 아, 빨리 달리자. 이까지 하고 달래. 아니면 어디 갈 거야? 여기 다일 거야? 아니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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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다일 거야? 아, 그러면 없겠지. 여기 다했을 거야? 아니면 그 뭔데? 그건 바로 내 마음이지요. 매요. 그럴 것 같으면 너 나가. 내가 평소에 잘한 거 보여줄게. 내 사람 그. 자, 이제 달려보자는 것이야. 내는 달게 서도 1등 100년 연속 이겼다. 한 번도 지지 않았지. 2등을 한 적도 없어. 계속 계속 1등만 했어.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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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우수상 100개 남아. 나보다 더 잘군. 우리 같이 다 해야 돼요? 그렇네요. 아, 나 힘들네. 야, 밥이 내가 눌러줄게. 하지 마세요. 미안해요. 아니, 나한테 난 욕하는 팽이하고 이 멍청아. 진짜, 아니, 진짜, 아, 진짜, 아, 진짜, 못 마요. 난 왜 방귀 껴야 돼? 뿡. 방귀 역할 하냐고요? 아, 맞다. 나 방귀 끼는 거 좋아하지. 뿡! 아, 저 녀석 방구충이야, 뭐야. 방귀 비율이겠지. 자, 이제, 어? 쪽지가 한 명 더 있었네? 아까 전에는 마지막이라고 했는데, 왜 한 명 더 있지? 마지막에는, 어? 그거 보니까 내 생일이네? 아, 그리고 보니까 내 생일 지나네? 그러면 거기 쪽지 있었던 게 이쪽에 안에 있었어? 아, 언제 좀 이쪽에 6월 땡이라고 적었네. 아이고, 참나. 어? 네 생일 6월 땡이었어? 어. 야, 반말 쏘하지 마. 너도 반말 쓰지 마. 뿡! 아이고, 냄새야. 아유, 스커크냐, 뭐야. 스커크이 아니고 스컹크야, 이 멍청아. 아, 얘도 나쁜 말 쓰네. 꺼져! 아! 저 녀석들 욕쟁이야. 아니야, 얘 빼고. 얘만 욕쟁이야. 아, 나한테 왜 신경질이야, 미친놈아. 나 나쁜 말 썼다. 그럼 너 아웃. 너 꺼져, 꺼져, 꺼져. 아, 심판미안도 미안합니다. 저 팽이 새끼다. 너무 욕이 많았어. 너도 새끼라고 했니?
아, 저 녀석들이 욕쟁이에요. 유진이 옛다라고. 아이고 참나. 저는 못 살겠어요. 예, 저는 한 명은 방귀고 한 명은 욕쟁이 또 한 명은 욕쟁이요. 아이고 진짜 너무 빨리 먹었어. 아, 그렇네. 자, 이제 심사위원들 피카츄는 정말 어떤가요? 피카츄는 제 나이와 똑같습니다. 뭐요? 당신 나이 몇 살인데요? 미쳤어요? 이 PD 저희가 아, 미안해요. 우리 PD가 못생겨서. <laughs> 자, 몇 평인가요? 56살입니다, 저는. 어? 그래요? 그러면 56점! Nice! Nice, nice, nice! 자, 다음에 거 보는 어머왔어 65점이 아니었고 했번 56점. 에? 똑같잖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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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죄송합니다. 루이지는 35점. 아, 왜 35점이야? 욕쟁이 할 거면 너 꺼져. 아, 너 빵점. 난 몇 점? 나 56점. 아, 나는 왜 똑같이 뜨는 거야? 그러면 비밀. 아이고 진짜. 나도 1위네. 그래도 괜찮나. 우리 세 몇 개 가위바위보. 가위가위. 어, 형님요. 가위가위보. 설마 아니겠지. 뭐? 뻔했어? 너? 나 찐했어. 아, 내가 이겼네. 아이, 진짜 이 족같은 못한 새끼. 야, 너 뭐라고 했어? 너 꺼져. 아이, 저 녀석들은 하필 왜 이럴 때 욕을 쏘다고요. 자, 가위가위보. 승부는 허허허. 내가 이겼구만. 찌, 빠. 안 돼! 내가 지다니! 그러면 가자! 아재, 내가 이겼다. 승리 위하여 축하 노래를 부르겠습니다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여러분 사랑하고 저는 뿌듯합니다. 제가 한 번 더 데뷔할 수 있게 좀 해주세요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합니다. 자, 좋아요는 5개가 넘으면 한 번 더 이런 대약 똥내 요제를 또 해보겠습니다. 자, 구독 5명 하면 제가 많이 하겠습니다. 와!
자, 축하 노래를 부르겠습니다. 네, 알겠어요. 아싸, 내가 이겼다. 아싸, 나비야, 아싸, 비, 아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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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, 2, 1, go. 오, 내가 이겼네. 여러분들 너무 고마워요. 예, 예. 아, 여기에는 엄청 많은 숫자가 있네. 그 숫자를 보면 이거 보세요. 나도 어렸을 때 이 숫자를 봤어. 그러니까 수학을 1등으로 했어. 당신들, 여러분들 아니다. 그러면 너희들의 색깔 궁금하신 점을 있으세요? 꺼져, 너는 꺼져. 아싸 미양 아싸 나 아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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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싸. 내 이름을 말고 같이 자면 제고의 피카츄라네. 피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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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츄 피카 피카츄 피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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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츄. 다시 두고 오늘 가시마. 가시 조심해. 내가 가시 없애줄 테니까. 여기 가시 있는데 그럼 내가 박살내. 그래서 루이지는 어떻게 됐냐고. 그래서 무릎 수술이었지. 다리가 부러졌대. 이거 봐, 다리가 부러지지. 한 번 더 뚝배기. 그럴 것 같으면 루이지 따위가 힘없는 루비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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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비시. 내 이름 가지고 마지마. 저 녀석은 못생긴 뚱뚱한 야 저희가 저 녀석은 욕 많은 못생긴 놈이네. 끝. 뭐요? 제가 1등이에요? 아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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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내가 다 이기까지 보여줬는데, 아이씨, 너무하네. 내가 다 이기 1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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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등, 3등이라고 봐요. 5등이면 꺼져! 아. 그럼 너도 꺼져! 아! 안 하세요? 어? 자, 피카츄와 인터뷰하겠습니다. 당신 나이 몇 살이죠? 아까 전에 말했잖아요. 당신이랑 나이 똑같잖아요. 아, 그랬나? 내가. 당신 기억해주세요. 너 당신 멍청한 놈이야? 멍청한 놈이었어? 아, 그리고 몇 살이세요? 아니, 성별은 남자예요? 네, 맞습니다. 전 남자입니다. 그리고 몇 월에 태어났어요? 저는 6월 19일에 태어났어요. 오, 내 생일이랑 또 차이 좀 나네? 좀. 자, 성은 진짜 B예요? 아닙니다. 저 이름은 최피카츄예요. 내 성씨가 똑같네. 아, 그래서 당신은 피카츄 좋아해요? 어? 내가 피카츄인데? 아, 아니야. 채팅땡을 좋아하세요? 가끔은 채팅땡이 안 놀거든요. 아, 그래서 채팅땡이 주인을 만나고 싶어요. 그런데 채팅땡 주인님이 1년 전에 돌아가셔서 새 주인 나타났어요. 하... 어? 이름 뭔데요? 김땡땡이요. 어? 어? 어디서 이름 많이 들은 것 같은데. 어? 누구예요? 김땡땡. 어? 몇 살에 돌아가셨어요? 저는 모르겠어요. 저도 어렸을 때여서 1년 전에 태어났거든요. 에? 1년 전이 아니 10년 전에 태어난 거 아니에요? 아이, 나도 기억이 안 난다. 그래서 이어서 마칠 거요? 네, 이어서 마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대학방요제를 마치겠습니다. 대학방요제 끝! 에이, 여러분들 영상이 꺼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안 누르셨다면 제가 TV 그만둘게요. 하지만 나는 출생은 비밀이다. 살주기 하나 둘 셋. 치크 치크 치크. 이 사진은 추억이 담긴 사진이다. 끝!